롯과 그 두 딸만 살아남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 그 두 딸이 엉뚱한 생각을 하죠. 우리만 남았으니까 우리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사람들이 번성할 수가 없다 해서 아비를 술을 먹이고 이 두 딸이 번갈아 부적절한 관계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후손들이 태어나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그 후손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따지고 보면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먼 이런 그 친척 이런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밑에서 10절을 보시면, 먼저 보시면 이 여호사밧이 이들의 침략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 중에 이런 그 기도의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10절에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지 아니하심으로, 자, 광야 여정길에서 여러 이방 족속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패배시키고 일로 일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진군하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지, 이 모압과 암몬의 군대와 맞닥뜨렸는데 그 길을 좀 가자. 그럼 우리가 좀 빨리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으니까, 지름길로 갈 수 있으니까 그 좀 길을 양보해 달라 그랬을 때 이 모압과 암몬 족속들이 그걸 허락지 않았어요. 거기서 전쟁이 일어났다면 그들도 멸망당했을 텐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께서 용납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그냥 허락하셨단 말이죠. 가지 말라. 글로 가지 말고 우회하라 해서 돌아갔다는 거예요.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치우쳐 저희를 떠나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 과거사를 한번 돌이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이제 11절에 이제 와서 저희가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배은망덕하자는 것이죠. 그때 그 광야 여정길에서 그 지금 지름길로 가기 위해서 지금 땅을 경유하는 것을 허락해 달라고 했을 때 허락지 않은 것에 근거해서 저들을 섬멸시킬 수도 있었을 텐데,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회해서 갔단 말이죠. 근데 왜 허락지 않았느냐? 그걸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우회해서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들이 생명이 보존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와서 남유다를, 이스라엘을 공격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저희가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번에는 저들을 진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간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왜 광야 여정길에서, 과거 지사지만 광야 여정길에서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신명기 2장 9절을 한번 보시죠. 신명기 2장 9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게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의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로다. 결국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들도 모압도 이스라엘과 먼 친척 관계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긍휼을 베푸셔서 그 땅을 그들의 정착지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과 전쟁해서 그것을 빼앗지 말라는 것이죠. 너희가 거할 곳은 가나안 땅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19절을 또 보시면 이제 암몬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게 말라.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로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이 거하고 있는 그 땅을 정착지로 주셨으니까 너희들이 전쟁을 통해서 그것을 빼앗지 말고 돌아가라. 돌아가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실 그들이 생명을 보존하게 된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생각지 못하고 이제 와서 현실적인 어떤 이해관계 속에서 남유다를 침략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됐다는 것이죠. 자, 역사적인 사건으로서 우리가 먼저 그런 사실들을 염두에 두고 다시 2절로 돌아오겠습니다. 20장 혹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고하여 가로되 큰 무리가 바다 저편, 여기서 바다라는 얘기는 사해를 얘기합니다. 바다 저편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디게에 있나이다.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거예요. 모압과 암몬 자손과 세일산에 거주하는 이런 족속들과 더불어서 큰 연합군을 이루는 가운데 일로 남유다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다윗과 솔로몬 통치하에서 이 모압과 암몬은 다 평정이 돼가지고 하나의 조공 국가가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솔로몬 때 남북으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갈라지면서 이제 종속되었던 이 나라가 스스로 독립을 꾀하면서 이제 공격까지 하는 이런 양상에 이르게 된 것이죠. 자, 3절. 여호사밧이 여기에 어떻게 대처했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여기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해서 간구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19장 2절에서 아합과의 동맹의 관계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로서 진노하심이 있을 거라는 이 진노가 이제 이렇게 찾아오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여호사밧이 이런 고난 앞에, 환난 앞에 바른 신앙적 이런 판단과 결단을 내렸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기서 현실적인 어떤 강구책과 자구책을 강구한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또 다른 어떤 나라와 연대관계를 맺는다든가 아니면 북이스라엘과는 이미 연대관계를 맺었잖아요. 아합과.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북이스라엘에 통보를 해가지고 자, 길르앗 라못 전투에서 우리가 너희를 도왔으니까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너희가 우리를 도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도움의 손길을 북이스라엘에게 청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상황을 정확하게 지금 파악하고 있는 거죠. 이런 위기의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신앙적 관점에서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는 이런 그 모습이죠. 금식한다는 것은 죄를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얼굴에 도우심을 구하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온 유다 백성들이 금식할 것을 여기서 영을 내려서 명을 하게 되는 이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에 또한 백성들이 또한 잘 따라줬죠. 4절 보시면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그리고 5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여호사밧의 기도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기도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대한 바른 신관과 또 역사적 관점에서 이 현실을 통찰하는 이런 언약적 구속사관에 깊이 접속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나아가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또 우리가 어떤 가치관과 역사관을 정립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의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보면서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갖고 있고 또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가로되, 여호와의 전 새 뜰 앞, 여기서 여호와의 전은 어떤 것을 얘기하죠? 여호와의 전 뭘 얘기해요? 예, 솔로몬 성전을 얘기하죠. 왜 솔로몬 성전에서 지금 기도할까요? 이미 우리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봉헌 기도를 하는 가운데 어떤 내용이 소개됩니까? 바로 우리에게 외침이 있거나 전쟁이 일어나거나 또는 어떤 기근이 일어나거나 또 온역이 돌거나 또 다른 어떤 재앙들이 임하게 될 때에 우리가 이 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옵소서라고 이 역대하 6장에서 성전 봉헌식과 관련해서 기도를 하게 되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7장에, 역대하 7장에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까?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거나 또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하거나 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그 다음 14절부터 뭐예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땅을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약속해 주셨단 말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기도의 하나의 정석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드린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떤 방식으로 이끌어 오셔서 오늘에 이르게 하셨는가, 이 역사적인 사실을 또 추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언약 가운데서 지금까지 보존해 주셨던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저들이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근거에서 우리는 멸망당할 수 없는 민족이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